시합 홈런인데.
홈런볼 다 가지고 갔어.
응? 아, 그럼 제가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 지금?
어머니 가지고 간 거 아니야?
어머니 지금 생각도 못 하실 겁니다 아마.
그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한 삼십 분 것 같아요.
일단 그거, 그 볼부터 빨리 챙기십시오.
뭐 변비입니까?
이거 태어나서 처음 진짜 그건데.
뭐 카드 가지고 갑니까?
자, 일단 피처 김율, 김율로 이제 들어왔고요. 김율. 일 루에 지환이 이제 일단 그거, 그 볼부터 빨리 챙기십시오.
뭐 변비입니까?
이거 태어나서 처음 진짜 그건데.
뭐 카드 가지고 갑니까?
자, 일단 피처 김율, 김율로 이제 들어왔고요. 김율. 일 루에 지환이 이제 일 루에 지환이 숏에 선우, 삼 루에 주원이, 아마 세컨 승호가 들어오겠죠. 레프트에 희준이가 갑니다. 센터 중견수 김시원, 라이트 우익에 김예원,
홈런볼 찾으러 안 갑니까? 유리 어머니 가셨다고요? 아, 민석이 어머님이.
민석이 형.
아, 그물에 걸려있을 것 같은데. 어, 빨리 찾아오세요.
지금 감독님 코치님도 지금 김율 사이에 두고 어, 막 많이 놀리고 계십니다.
네.
<laughs> 아, 두 분 사이에 갇혀서 아주 볼만한 광경입니다.
오늘 왜 이 옷 입고 왔지? 내일 또 이 옷 또 입고 와야 되는데.
예?
프로필 사진 찍는
어, 뭐 마지막 연습 <laughs> 대기권 폭파볼입니다. 아,
돌아와 가기 싫어서 일부러 그래.
아, 재밌는 쇼츠 영상 나왔습니다. 와이프한테 줘야 돼요. 자, 삼 회 초 진해구 리틀 공격 시작합니다.
아, 힘이 살짝 들어갔고요. 볼. 아, 힘이 너무 들어갔는데요. 볼. 볼 투. 맞든가 말든가 안으로 넣어야죠. 네, 스트라이크. 일단 불리한 볼 카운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원 스트라이크 볼. 빠르게 스트라이크 하나 올려야 됩니다. 네, 자, 투 앤 투. 아유, 자, 변화가 완전 빠졌습니다.
아,
빨리 매직으로 쓰셔야 됩니다. 아우, 파울볼, 어이구, 넘어간다. 저, 꽝. 삼 루, 삼 루 선장을 그물을 뛰어넘는 파울볼이었습니다. 아, 완전 뭐 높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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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습니다, 볼이. 자, 본래. 안녕하십니까. 뭐 입금됐습니까? 계좌 입금?
콘돔빵 있다네요. 지환이 우리 방 저런 가서
어, 잡혔습니다.
뛰어 뛰어 아웃.
아우!
에이, 세이브.
아, 아, 견제. 이게 좋았는데.
그냥 몰았어야 돼.
아.
몰다가 이루었던데 그냥. 아,
근데 그거 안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꽂지 않아?
이때 이렇게 딱 하면 무조건 다 던져야 된다. 막 안 던지고 페이크다 하고 그냥 달려가면은 안 된다. 그때 막 그랬고 이거 연습했었거든요. 하면은. 근데 이게 자, 자.
어, 좋아, 좋아.
저때 김유리 조금만 더 빠르게 재빠르게 차게 던졌으면 방금 아웃 카운트 나왔는데 너무 희발하게 일루로 던졌습니다.
아우, 네. 자, 이번엔 변화구 들어왔네요. 아까 이렇게 들어왔어야 되는데.
짧게 해라 이거 짧게 짧게.
투 스트라이크 노볼. 제일 좋은 건 여기가 진루타가 아닌 삼진이죠. 원아웃에 이 루 만들어 놓고 뭐 땅볼이나 플라이로 하는 무실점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잘 돌았습니다. 자, 원아웃에 이 루. 자, 한숨을 약간 돌린 격이죠. 지금 주자 신경 쓰지 말고 타자에 집중해서 아웃카운트 늘려가면 됩니다. 자, 원아웃에 주자 이 루.
이리
어, 삼, 저 뭐야?
빨리 얘기해줘야지.
아, 콜이 지금 콜이 돼야 됩니다.
콜을 해야 되는데 서로 콜을 하면은
야, 네, 콜이 전혀 없었습니다, 방금. 지금 김유리 좌투기 때문에 이게 안 보이거든요.
코치는 마음을 뛰면은 이야기 일어서든지 이야기를 해줘야지.
아, 자, 상대. 야, 센스 좋았습니다. 주루 센스가. 자, 원아웃에 삼 루. 이렇게 되면 이건 또 뭐, 내야 플라이나 삼진밖에 없겠죠. 그렇죠. 자, 브레이킹 스트라이크. 자, 아이고, 아이고야. 자, 네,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코스가 좋았기 때문에 일단 선우가 잡기에는 애매한 코스로 갔습니다. 글러브에 스치긴 했는데 타구가 빨랐죠. 그 사이 삼 루 주자는 홈으로 가서 자, 일 점 추가 삼 대 이 원아웃에 주자 일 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 자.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서로 이게 콜이 없네.
네.
그러니까.
아, 이때 많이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콜 플레이를.
콜 연습을 좀 해야 되겠다.
자, 주자 이 루, 원아웃에 주자 이 루입니다.
숙소에서 떠들 때는 졸라 잘 떠들던데 이럴 때는 왜 말을 안, 안 떠드는지 모르겠어.
타자한테 집중해야죠. 오늘 캐쳐 미트 보고. 어, 자.
나이스!
와, 씨, 피지컬 뭐야?
장난 아닙니다. 저 지금 저 이 루에 있는 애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칠 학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자, 아, 파울 돼버렸네요. 자, 자, 여기서 아까 영 점이 좀 잡힌 변화구 하나 들어오고. 자, 삼 루 콜, 콜.
콜, 콜, 콜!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이,
고, 바로 그
이것도 제 목소리 듣고 한 거 아닙니까? <laughs> 콜이 들어, 제, 제 목소리 듣고 삼 루로 던진 것 같은. 애들이 콜이 없어서 그래.
감독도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발, 발 걸어.
누가? 저 조니.
이래, 이래, 이래가지고.
발 걸고.
자, 일단 투아웃에 투 스트라이크 원볼.
자, 자, 잡, 잡으면 된다. 난다.
자,
됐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 놔뒀다 했네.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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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거.
아이고, 어.
아이고, 자, 어, 안녕하십니까.
알고 다 오셨네. 방송 듣고 다 오셨네, 형님.
자, 지금 이번에 땅볼 타구가, 내야
형님.
이거 아웃 아니에요?
땅볼 타구가 두 개 나왔는데 다 실책으로.
아, 실책이에요, 이건 다.
형님 방송 듣고 다 오시는
네, 방금 뭐 실책?
어?
모이시는 거예요.
뭐 캐처가 제대로 못 잡았고 캐처가 막 글러브를 갖다 댔는데 약간 굴절된 볼에,
아, 빨리, 빨리 시동을 걸어야 될 것 같아.
급하게 오신 것 같아요.
네, 일단 내야 안타로 봐야겠죠.
그냥 주무시다.
방금 내야 안타로. 땅볼 두 개가 나왔는데 이게 아웃 카운트를 못 잡았습니다.
일, 일광 사시지 않습니까?
어? 몸쪽?
예?
볼이네요.
어, 우리 집 서창에 아. 덥게 사지.
치는 순간 바로 준비하고 나오.
그때, 그때 일광에 희준이 아빠랑 같은 아파트 누구, 누구였지?
희준이.
푸르지오인가? 어, 그때 누구 같이 걸어오셨네.
자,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원볼.
탄광 맥주로 갈까요?
잠깐만.
탄광 맥주.
어, 어디라 가있어.
예.
그 시간에 밥집 하는 데가 없었기고 탄광 가서
예.
타자에 집중해야죠.
맥주 한 잔씩만 다. <laughs> 만 씨씨 한 잔씩만.
깨끗이
만 씨씨 한 잔씩.
나 한 잔 먹을게 이라시.
일 인당 만 씨씨 한 잔씩.
아, 만 씨씨. 아.
다 마셔야 됩니다. <laughs> 다, 다 마셔야 돼. 자기 자기 배부른 거 다 못 마시면은 못 가는 겁니다, 집에.
자, 그렇죠.
어, 어머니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어이구, 저, 저,
아, 이렇게 이거 빨리 던져. 이렇게 이렇게 던져야지.
어, 언더로 주면 안 돼.
혼나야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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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나야 됩니다.
예.
방금은 너무 안심하다가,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땅볼이, 땅볼이 세 개, 세 개씩 나왔는데,
이거는 빨리 던져야지.
혼나야 돼, 혼내. 예. 혼나라, 혼나. 겁나게 혼나라.
제일 멀리 나가.
어, 되게 중앙이다.